십 분.
야, 일반 채팅을 자꾸 치고 있어.
고고.
내가 따라와. 따라오라고.
가자.
지코가 먼저 가, 안, 앉는 곳에다가 갑니다.
여, 여, 아, 여기서 잡아야 돼. 나 이제, 이제 잡아야 돼. 돼가지고.
여기 클랜 깃발 깔았어요. 여기 클랜 깃발 깔았어요.
네. 여기서 잡아야 돼.
이게 쌀먹밖에 없다 이거 애들.
다 얼도 닥터가. 구십칠 퍼센트.
야, 안에서 거울 안 주나? <laughs>
거의 줘요.
줘요, 줘요, 줘요.
저요.
줘, 당연히.
거울
거울
어, 어.
줘요.
하나 먹었어. 하나 먹었어, 벌써.
오케이, 오케이. 금방 잡겠는데요?
타워. 옆에 공성 타워도 좀 쳐야겠다.
이게 부활 지점이 붉은 세단은 요새사령관 바로 옆에서 부활하거든요, 벌핀이. 여기는 한, 한 십 미터 뒤에서 부활함. 입구 쪽 아시죠? 입구 쪽에서 부활하거든요.
와, 여기 부활, 부활지에서 겁나 죽였는데.
벌핀은 원거리들은 부활지 무적, 네, 석상, 무적 자리에서 공격할 수 있어요, 우리를.
그러니까 저기 짱인데, 저기? <laughs>
자리 잘 잡아요. 여기서 잡아야 돼.
여기 딱 가운데 좋은데요?
어, 원래 여기서 잡아야 돼요.
응.
왜냐면 좀만 더 멀어지, 좀만 멀어지면 리셋 되더라고요.
깃발도 잘 깔려있고.
네. 그래서 킬.
다 먹었던 애들이라 그런가 거울을 안 주네?
그러니까 벌핀도 보고가면서 하는 거랑, 보고가면서 하는 거랑, 그리고 타워 안 맞아요.
사라카 육십 퍼센트.
타워 안 맞나요, 이거 먹고 바로 도망가야 돼요. 타워 원래대로 돌아와요.
쿠드라 감지. 감지.
어, 쿠드라 감지.
다시 분.
그럼 사십이 분.
이거 지금 쟤네 기 죽어가지고 쿠드라는 이제 쉽게 먹을 것 같아.
쟤네 쌀먹하러 들어가서.
후드라 어딥니까? 아시죠? 후,
아.
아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삼십 퍼센트. 빠져나갈 준비. 저쪽에 이, 이쪽 핑으로 빠져나가시죠.
왔던 길로 뒤로, 뒤로.
오, 씨, 피 없어.
구, 구길이. 타워가 자꾸 나를 때려. 타워 한 대한테 계속 맞는 거야.
십오 퍼센트. 오 퍼센트, 오 퍼센트.
포기하고, 한 번 더. 더.
바로 빠져나갈 준비. 나가요.
다 먹고, 들어왔지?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나가, 그냥. 나가, 나가.
음, 아, 아, 나이스.
해냈어, 우리, 우리가 해냈어. 섹시대신님 여기서 보고 있어.
오, 깔끔, 깔끔.
와, 튀어.
깔끔, 나이스.
선생님 왜 입구에서 죽어있어요? 아마 입구에서 들어오다가 삼 단계 병사한테 맞고 죽은 거 아니에요?
이거